명숙입니다. 청소년 너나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자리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펼쳐진 자리입니다. 오늘 풋살 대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풋살협회님과 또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늘 행사를 준비해주는 우리 너나우리 회원들에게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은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이런 메시지를 한번 전해봅니다. 하루에 하나씩 가슴 뛰는 일을 해라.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올 때 혹시 오늘 풋살대회 아닐까? 아, 가슴이 뛰었는가? 한번 심장에 손을 한번 얹어보기도 하고요. 내 안에 그분이, 그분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기와 끼와 깡이 깨어납니다. 기와 끼를 유지하려면 깡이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그분은 여러분이 가슴 뛰는 일을 할 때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루에 하나씩 꼭 가슴 뛰는 일을 만들어 보세요. 또한 기존의 틀을 깨는 사람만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너나우리가 창립된 지 언 사십여 년이 됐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청소년들이 너나우리와 함께 손잡고 새로운 역사와 문화를 이끌어가도록 합시다. 삼척의 청소년들을 위하여 너나우리의 정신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함께 협업하며 참여하겠습니다. 이십육 년에 프로그램을 우리가 십이월 달에 다시 계획을 세울 텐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좋은 생각이 있으면은 내년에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우리 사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꿈, 끼, 꾀, 깡, 꼴, 끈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